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했던 포로 시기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바벨론은 점령한 민족들을 효과적으로 지배하기 위해서 바벨론의 교육을 사용했습니다. 정복된, 정복당한 민족들 가운데서 출신 성분과 재능이 뛰어난 소년들을 왕궁 학교로 불러 모아서 그들의 교육을 가르쳤던 것이죠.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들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아멘. 그렇게 왕궁학교에서는 갈대아 사람의 언어와 또 학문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도 조상 대대로 물려온 그 유대인의 신앙적, 정치적 정체성을 잃어버릴 수 있는 위기에 놓이게 된 것이지요. 이들은 바벨론의 교육을 받고 바벨론 종교와 문화를 배워야만 했습니다. 이들이 겪었던 이 정체성의 위기는 바로 이방 땅에서 이방 사람들 사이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그들의 정체성을 지킬 것인가 하는 문제였던 것이죠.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며 어떻게 분별하고 지켜내며 지혜롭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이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새겨야 할 첫 번째 교육은 바로 오늘 제목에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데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공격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전쟁의 동기나 목적, 그리고 이 전쟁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과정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관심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 결과로 인해서 유다왕 여호야김이 유배가 되었고 또 성전 기물이 바벨론으로 옮겨갔다라는 거예요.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공했지만은 그의 손에 여호야김을 넘겨, 넘기시고 또 성전 기물을 바벨론으로 넘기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의 승리와 유다의 패배는 모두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한 징벌로 바벨론을 사용하고 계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야김을 바벨론으로 넘기시고 성전 기문을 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마르둑의 성전으로 옮기시면서 이제 활동 무대를 이스라엘에서 바벨론으로 옮기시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이 사건을 벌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이 하나님의 전 그릇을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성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아멘. 이 전쟁의 동기나 목적, 과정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지만은 이 절 통해서 그 결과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 비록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당해 그들의 거주지가 옮겨갔지만은 여전히 하나님의 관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의 운명은 바벨론에 달린 것이 아니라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이 땅에 살면서 세상 권세를 잡고 흔드는 사단 권세에 속해 있는 것 같지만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오늘 나에게 닥쳐오는 고난과 어려움 또한 때로는 세상의 강한 힘을 사용하여 나를 단련시키시고 또 때로는 죄로부터 나를 돌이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붙잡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세상은 우리에게 달콤한 사탕을 입에 넣어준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또 각 분야에서 인정받을 만한 위치에 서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 아주 잘 적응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다른 말로 말해 세상이 우리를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바벨론으로 선택받아 끌려간 이들은 똑똑한 인재들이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 삼 절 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아멘.
신분으로는 왕족과 귀족 출신, 그리고 외모로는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운 사람, 또 능력으로는 지혜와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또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사람을 선발해서 데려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지금 교육하려는 이 학문의 수준, 갈대아 사람의 언어와 학문, 이것들이 굉장히 수준 높고 이것들을 익히는 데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보통 바벨론 귀족들이 받는 이 교육은 오 세에서 시작해서 보통 십육 세까지, 또 길게는 이십사 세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어린이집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빨리 마친 사람은 고등학교 때, 늦게 마친 사람은 스물네 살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 교육이 계속 이어지는 교육인데, 보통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해야 습득할 수 있는 수준의 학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오 절, 오 절 말씀을 보면은 삼 년 동안 이 교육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삼 년 만에 새로운 언어를 습득하고 그 언어로 된 책들을 읽어내고 학문을 배워야 된다라는 것은 굉장히 많은 능력과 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우리 다니엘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그 갈대아 사람의 모든 학문과 언어를 익히도록 도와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이 세상에 살면서 인정받으면서 사람들과 소통하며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것, 다 무엇 때문입니까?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나서, 내가 이룬 업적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이 그 학문들을 깨닫게 하셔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지혜롭고 총명한 소년들을 데려다가 교육을 통해 자신들의 가치관을 주입했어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고난을 주고 채찍질하면서 이 학문을 가르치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맛있는 음식과 최고의 대접을 해주면서 바벨론의 정체성을 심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통해서 그들을 세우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바벨론이 아니라 하나님이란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고난과 역경을 맞았을 때 우리가 그것들을 잘 이겨냈던 것은 내 의지, 내 능력, 내 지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나를 선택했고 세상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했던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세상이 외면할 때보다 세상이 나에게 더 잘해줄 때 하나님을 잊고 그 은혜를 잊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나의 정체성을 잊게 만드는 더 위험한 순간입니다. 세상이 넣어주는 달콤한 사탕에 속아서 우리의 영혼을 송두리째 빼앗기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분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수준 높은 교육을 받고 또 바벨론 최고의 대접을 받았지만 사실 자기 이름 하나도 마음대로 주장할 수 없는 피정복민에 불과했습니다. 우리 본문 육 절, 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알다시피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왕의 음식을 거부하며 이방 문화로부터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려고 부단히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그 자신들의 이름을 개명하는 것에는 특별한 거부 반응 없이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왜냐, 왜냐하면 그들이 이름을 바꾼 행위 자체가 유대인의 신앙 정체성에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개명이라고 하면 보통 어떤 사건을 떠올립니까? 일제강점기 때 창씨 개명을 떠올리죠. 지배 권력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집단 개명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의 민족 정체성에 어찌 보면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당시 개명은 모든 사람이 강제로 개명한 것이 아니라 개인적 결정에 따라서 필요에 의해서 스스로 개명을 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방에서 활동하기 위해서 정치적 목적으로 이방식 이름을 많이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에서 활동할 때는 미국식 이름을 썼고, 또 우리가 뭐 아프리카에서 살아갈 때는 또 아프리카 이름이 필요한 것처럼 그런 이유에서 이름을 개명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어떤 신앙의 정체성을 흔드는 그런 사건이 그 당시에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히브리식 이름이 아니라 이방 민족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제이 성전을 완공했던 스룹바벨 이란 사람은 바벨의 싹이란 뜻을 가진 바벨론식 이름입니다. 또 에스더의 삼촌인 모르드개는 마르둑의 숭배자라는 뜻을 가졌고, 또 에스더는 별을 의미하는 사랑의 여신 이슈타르에서 온 것이죠. 근데 실제로 성경에서는 그냥 그 이름을 그대로 그냥 쓰고 있어요.
그러나 유대인은 음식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민족적 종교성, 종교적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완강하게 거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음식에는 그들의 신앙 정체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절기는 음식에서 시작해서 음식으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유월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음식을 어떻게 먹어라, 이 무교절을 지내면서 많은 것들을 가르쳐주고, 또 이스라엘의 많은 절기들이 다 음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음식만큼은 양보할 수 없었기 때문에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 왕의 음식마저도 거부하면서 강하게 주장하였던 것이지요. 우리 다니엘 일 장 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보다 더 강한 세상에서 무엇은 반드시 지키고 어떤 것은 조금 양보하고 배려해도 되는지 잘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이 땅이에요. 바벨론 포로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세상 권세 잡은 사단의 세력 앞에 포로와도 같은 삶을 살고 있는 현실은 우리가 회피할 수 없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것을 부정하려, 부정하고 이탈하려 할수록 가혹한 현실은 우리를 더 옥죄어 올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니엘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포로 생활을 잘하는 것도 믿음이다. 자기 백성을 적에게 넘기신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회복시킬 것을 믿고 끝까지 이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잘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이 세상을 회피하고 세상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고 정말 이것이 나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고집인지 이것을 잘 분별해서 지킬 것은 지키고 수용하되 또 순응하고 동화되지 말아야 될 것들은 잘 분별하여서 거룩함을 지켜내므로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많은 영혼을 살려내는 귀한 도구로 쓰임받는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 들은 말씀 가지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첫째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믿음을 지켜낼 수 있도록, 두 번째로 수용할 것과 버려야 할 것들을 잘 분별하여 지혜롭게 이 땅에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셋째로 몸과 마음의 치유가 필요한 영혼들을 잘 회복시켜 주시도록 오늘 만나는 또 모든 이들에게 나의 삶을 통해 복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나의 가정과 직장, 건강과 사역 위에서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 놓고 사랑하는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